일본 원작 이름은 후지마 켄지로 국내에서는 김수겸으로 알려졌다. 해남대 부속고와 더불어 카나가와 현내 양대 강호, 장신군단 상양고교 3학년에 재학 중이며 포지션은 포인트 가드로 감독이 없는 상양고교의 실질적인 감독의 역할을 더불어 맡고 있는 인물이다. 작중 전체 캐릭터 중 유일한 왼손잡이 농구선수이며 이정환, 윤대협, 서태웅 같이 외모로만 보면 슬램덩크에서 가장 잘생긴 외모로 꼽힌다. 농구선수로서의 능력도 훌륭한 편으로 리더십이 뛰어나 팀 내 에이스로서 급조된 상양과 능남 연합군을 지휘하는데도 엄청난 장악력을 보여주며 포인트 가드의 핵심 역량인 게임의 흐름을 읽는 것은 카나가와현 제1이라고 봐도 무방하다. 김수겸의 또 다른 장점으로는 슛 릴리즈가 슬램덩크에서 가장 빠르다는 것으로 정점에서 슛을 쏘는 게 아닌 점프하는 도중에 슛을 하기 때문에 매우 빠르다고 한다. 기본적으로 원작에서 그려지는 김수겸은 이정환의 라이벌로서 매우 뛰어난 선수이지만 4회 연속 카나가와현 지역 예선에서 이정환이 이끄는 해남고교에게 연이어 패배하며 2인자 이미지를 가진 인물이다. 빼어난 득점력과 리딩 능력을 지니고 있다는 것 외에는 운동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드리블을 더 선호하는지 등 자세하게 그려지지 않았다. 하지만 1학년 때부터 명문 상양고교의 스타팅 멤버를 맡을 수준의 실력을 지녔고 2학년 때 나간 전국대회에서는 전국대회 8강팀인 풍전고를 상대로 짧은 시간 내 20점이나 득점하는 scoring 능력을 보여주었으며 3학년에도 해남고교의 이정환과는 체격과 힘을 제외하면 대등하다는 평까지 받는 대단한 인물임에는 틀림없다. 능남의 감독 유명호는 북산전 이후 상양에 제대로 된 감독이 있었다면 김수겸의 부담이 줄어 더 나아질 수 있다는 평가를 했고 김수겸이 뛰지 않는 상양은 일반적인 강팀과 같으나 김수겸이 가세함에 따라 전국대회도 나갈 수 있는 최고의 유니크한 팀으로 변한다라고 전해진다. 뛰어난 포인트 가드이지만 북산고교에게 석패하여 안타깝게도 그 빛이 발하며 북산의 성장을 위한 조연인 셈이었던 것으로 보여진다. 상양고교 실질적인 감독인 김수겸의 선수 출장은 경기력으로 볼 때는 당연히 플러스지만 경기를 지켜보고 흐름을 읽는 감독이 없어진다는 점에서 분명한 약점을 끌어안게 되는 아이러니한 선수이며, 즉 김수겸이 출장하는 순간 상양은 사실상 감독이 없어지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것이다. 후에 이정환과 윤대협이 라이벌 다툼을 벌이자 김수겸은 내가 없는 곳에서의 넘버원 다툼은 하지 말라고 독백한 걸 보더라도 김수겸 또한 최고의 자리를 다툴 수 있는 특급 선수인 것은 분명하다. 왕자 해남에 이은 넘버2 자리의 상양고교였지만 그 역시도 김수겸이 있기 때문에 2인자의 자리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으로 생각된다.